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돌아가신 것은 제가 볼 때는 댓글 이런 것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그거는 분명히 하셔야지 자꾸 그런 식으로 물타기 하는 건 저는 문제가 있다.
알겠어요. 예. 얘기가 너무, 예.
그러니까 사람의 그거에 대해서
진 의원님 지금 이
잠깐만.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시기 안에서 자꾸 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을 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지
예. 제가 얘기를 좀 끊겠습니다. 예. 예.
함부로 말씀 제가 안 하지 않습니까?
마세요. 예?
아니, 아니.
뭐가 이게 함부로 하는 말씀하는 겁니까?
지금 함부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변검사의 목숨은 그러면
누가 그 지금 그걸 변검사가 지금 변검사하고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같은 선상에서 놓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변검사는 범죄인이었잖아요.
자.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었잖아요.
자, 알았습니다.
그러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저는 아니요, 들어보세요.
그의 죽음이 대단히 안타깝고 대단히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 국정원에서 했던 행위들을 가지고 검찰 조사를 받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감옥 가게 생겼었잖아요.
그건 잘못했다. 잘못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두 분 다 이제 하신 말씀 다 하신 것 같아요.
그 같은 동영상에 놓고 그런 얘기를 하면 됩니까?
근데, 서갑원님 다른 방송에서 볼 땐 굉장히 점잖으셨는데, 오늘 국회 방송 나오시니까, 아, 알았어요.
예. 지금 얘기하는 게 그러잖아요.
예, 예, 아주 치열하게 이제 하시는데, 예.
예. 마치 무슨 그 뒷골목의 이 깡패들처럼 조폭들처럼 무슨 그 지금 국민들 상대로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이제 전직 대통령께서 외국 나가시면서 사실 본인으로서는 서운한 것도 있고 뭐 이 감정적으로 또 기자들까지 오랜만에 모여드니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명색이 우리 대통령 아니었습니까, 정직?
예. 네.
그러면 대통령답게 꼭 하실 말씀이 있었으면 그러면 원세훈 좀 그 국정원장 그 구속돼 있고,
사과를 했어야 된다.
그렇죠.
뭐 그런 말씀이신 거.
그다음에 김관진 국방부 장관 구속돼 있고 그러면 그게 그냥 개인적 일탈 행위로 간 게 아니잖아요.
알겠습니다.
정권에서 지금 그 대통령께 다 보고까지 했다. 김관진 장관 그렇게 얘기를 했고 또 원세훈 원장도 그거 다 청와대 보고했다는 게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그걸 제거를 했고 다 확인하지 않았더라도 죄송합니다. 국민들한테 한 게 도리고 그리고 뭐 한마디 하시더라도 하는 게 예의고 대통령다운 것인데
일단은 노무현 정부 때 자료를 꺼내도 아무 상관없다.
그렇죠. 아이고, 꺼내라 이거죠.
있으면 까라. 뭐 그런, 예, 아, 알겠습니다.
꺼내다 이거죠.
예.
꺼내서 괜히 맥없이 그냥 이게 물타기 하고 설설설 하면서 발목 잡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본질을 흐리지 말고, 예, 본질을 흐리지 말고 분명하게 할 건 하자.
알겠어요. 김진현 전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근데 그 자료가 있어요?
그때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노무현 정부 때 꺼낼 자료가요?
모르겠습니다.
실제?
근데 문제는 지금, 아니요.
아직 뭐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건 좀 다른 게 뭐냐, 아니요. MB가 한 말하고, MB의 측근이라는 사람을 익명으로 보도한 걸 지금 우리 혼재해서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일단.
왜냐하면 지금 노무현 파일이 있다 이 이야기는요, 한 방송에서 익명으로 MB의 측근이라고 하고 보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방송에서 보도하려면 누군지를 이야기하고 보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No, no.
이동관 수석도 얘기했어요.
이동관 수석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요.
그래요?
그 한 방송에서 MBA 관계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도를 한 것이고요. 지금 많은 말들이 혼재되어 있는데 자, 적폐청산이냐 정치보복이냐, 정치보복이라는 단어도 MB 입으로 말한 거의 그 뉘앙스하고 그 다른 언론들이 누구 뭐 측근이라고 해서 하는 거 좀 혼재되어 있는데 그건 분명히 좋겠다는 것이고요.
네.
또 하나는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의 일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느냐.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부분에 대해서도요. 김당이라고 오마이뉴스의 그 청와대 출입 기자가 쓴 책에 보면 김대중 정권, 뭐 노무현 정권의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있죠. 김당 기자.
지금도 그것은 노무현 정권 때 김만복 원장이 그 뭐 3천만 불인가요? 그중에서 1,000만 불은 뭐 북한 관련해 썼다고 한 것이 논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총무비서관 정상문 씨인가요? 그 노무현 정권 때 그분이 국정원 돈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도 좀 나왔었고, 또 실제로 재판이나 검찰에서 나온 것들을 보면 DJ 시절에 국정원 돈이 예를 들어서 3,500만 원인가가 그 DJ의 차남에 갔다는 이야기, 또는 권노갑 씨한테 간 뭐 1억 2억 원 정도가 국정원 돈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검찰 조사에서 나왔었는데, 그때는 왜 그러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조사하지 않았는가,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다 조사하라는 겁니다. 제가 봐도 저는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국가의 돈을, 세금을 갖다가 써야 될 때가 아니라 쓰지 말아야 될 때 썼다면 그건 당연히 범죄 아닙니까? 처벌해야죠. 그러면 검찰이 동일한 잣대를 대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 문제는 왜 그러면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느냐, 그 근간에는 언론 보도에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왜 그럼 이런 이야기가 나오느냐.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 서거하신 뒤에 가족들이 받았다는 640만 불에 대해서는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덮어버린 겁니다.
아, 그래요.
이 문제도 저는 앞으로 논쟁이 될 수 있다고 보는 이유가, 어쨌든 간에 국민들이 생각하는 뭐 적폐청산 또는 정의가 무엇인가, 공정한 세상은 누구든 간에 똑같이 법의 잣대를 적용하라는 겁니다.
알겠어요.
근데 만약에 정말 이 돈을 뇌물을 받았다면 수사 계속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것이고, 그렇지만 저는 정치를 하면서 배운 거는 그겁니다. 모든 정치적인 재판이나 수사가 법적 잣대로만 하는 건 아닌데 지금 하는 것들이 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다 수사하라는데요?
그래서 예.
전가의 보도처럼 늘 무슨 그 코너에 몰리면 써먹은 게 노무현 정부 때 뭐 이 정상비서관 얘기하고 그다음에 640만 달러 얘기하는데 다 그 수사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거죠. 예.
정상문 비서관 그거 가지고 감옥 갔다 왔습니다.
정상문 비서관이 갔다 왔죠. 근데 국정원이 갔다 왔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돈 가지고 그 돈이라는 게 국정원에서 받은 게 아니고요. 다 수사 다 보면 다 나옵니다. 거기 내용이. 그때 그 정상문 비서관이 뭐 어떤 돈이 그 국정원에서 나온 돈이 아니고 청와대 이 그 특수활동비로 나와요. 다. 그걸 가지고 그냥 물타기로 이렇게 써먹고 있고, 잠깐만요.
아니 그런데요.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640만 달러도 다 수사할 것 했잖아요. 그리고 뭐 문제가 될 거 있으면 문제 하자 해라 이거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저물쩍하게 물타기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무슨 자기 어려움들만 있으면 그거 가지고 가서 쑥 해갖고 그러면 이제 언론도도 그러면 이제 그거 가지고 같이 키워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본질을 흐리지 말고 또 정말 우리가 최순실 박근혜 국정농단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의 분노에 차 있고 그러면서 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나라를 바꾸어 나라답게 만들어 가자고 하는 이 국민적 열기를 정말 자유한국당도 이제 박근혜 청산이라는 게 뭐겠, 박근혜 탈당이 이 보수 대개혁이 아니지 않습니까?
노무현 정부 그걸 건드리는 건 물타기다. 그렇게 보신 거예요?
국민들이 눈높이에 맞춘 정말 그런 자세로 우리가 지금 이 하나하나들을 봐야 되는 것이지 이게 정치보복이 아니죠.
알겠습니다. 예.
누가 지금 청와대에서 지시해서 검찰이 이렇게 하고 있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김정호 의원님, 예.
곤란하다 이거예요.
같은 잣대로, 자, 같은 잣대로 제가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
노무현 전 대통령의 가족들이 박연차 회장으로부터 받지는 말아야 될 돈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거를 갖다 기소도 하기 전에 언론들이 다 보도를 합니다. 심지어 논두렁 시계는 저는 솔직히 논두렁이라는 말을 쓰는지도 모르겠지만 기자들이 보도를 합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어제 유시민 전 장관이 밝힌 걸 보니까 실제로 박연차 회장이 뭐 억대 그 시계를 준 거는 맞습니다. 형님을 통해서. 근데 형님이 갖고 있다가 자, 눈치를 보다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자, 그 권양숙 여사는 줍니다. 권 여사도 갖고 있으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재산 정리하다 보니까 시계가 나온 겁니다. 이거 뭐냐? 그래서 유시민 전 장관의 주장은 대통령이 이걸 화가 나서 그 시계를 부숴 깨버렸다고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자, 법적으로 한번 봅시다. 그걸 받았다. 그리고 보유하다가 대통령이 이걸 받았으면 그걸 갖다가 돌려주든지 뭘 신고를 해야지. 깨는 게 맞습니까?
예.
제 말 들어보십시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보십시오. 기소한 것도 아니고 과정에서 지금 뭐 우리 사람이라고 했다. 이게 입증된 겁니까? 재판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래서 그때 고민한 거 아닙니까? 아니, 기소도 하기 전에 언론에 다 까발려주고 명예는 훼손되고 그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인터넷에 올린 글을 한번 보십시오. 저는 지금 진행되는 과정들이 이명박 전 대통령도 잘못해서 벌 받아야 됩니다. 저는 맞다고 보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뭐 여권에서는 안 한다고 하지만 여권의 많은 국회의원들, 현직 여권 의원들이요, 다선 의원들이 이명박 구속하라는 뉘앙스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 의원님, 너무, 너무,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아, 잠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치 보복이냐 이런 거는 사람들이 판단하는 거지 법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예, 잠깐, 예, 예.
게다가 보십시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박근혜 시절에 국정원장 한 명이 뭐 물론 풀려났지만 대부분 다 감옥 갈 것으로 보이고 원세훈 원장 그렇고 그러면 저는 지금 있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볼 때는 이분들이 잘못한 거는 맞지만 이런 식으로 집중적으로 정권 바뀐 뒤 하는 수사들에 대해서 자, 보수 성향의 지지자들이 볼 때는 정치 보복 아니냐고 생각을
알겠습니다. 지금 이게
그러니까
했다는 것이고요. 그 감정적인 흐름은 노무현 전 대통령 수사 당시에도 비슷하다는 것이고, 저는 그때 분명히 노무현 전 대통령 수사 과했다고 생각했고, 그런데 지금 오히려 여권에 있는 일부 분들은 그 정도가 아니라 더 거기다 불을 붙이는 것 같은 행동을 보인다. 저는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다고 저는 보는 거죠.
잠깐요. 그러니까요. 진 의원님, 그게 그냥 일부가, 여권 일부가 이렇게 그냥 두리뭉실하게 <laughs> 하시면 안 되고요.
예.
노무현 대통령, 그래, 그 시계, 기왕에 논두렁 시계 나왔으니까, 논두렁 시계를 논두렁에 버린 게 아니잖아요.
예, 예.
논두렁에 버렸다라고 국가 권력기관이, 국정원이 댓글 부대를 동원해서 그것을 퍼뜨리라고 했다는 게 지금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무 그런 이야기 없죠. 왜? 아니, 그 보도는 방송사가 한 겁니다.
아니, 잠깐요. 아니, 그러니까 잠깐요.
아니, 근데 국정원이 논두렁이라는 말씀 저는 그건 아직까지 확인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거는.
어쨌든 그거 다 확인됐어요.
예.
그래서 이게 정치 보복이라는 게, 그러면 뭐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래, 그 사건으로 해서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셨잖아요. 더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잘한 게 아니잖아요. 그게 정치 보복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문재인 정권에서 단죄하고 있고 문재인 정권에서 지금 정치 보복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드러난 것들을, 드러난 이 사실들을 가지고 지금 하나하나 조사해 가고 있는 과정을 가지고 정치 보복이라고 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이 논두렁 시계를 드러내고 640만 불 갖다가 적당하게 이렇게 해서 국민들한테 니도 그랬는데 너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게 나무래냐 식으로 적당하게 이렇게 물 말아가지고 어물쩡하게 넘어가려고 하는 이거야말로
네.
근데 목숨의 가치가
얼마나 가소롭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목숨의 가치가 아니에요.
대통령, 들어보세요. 대통령을 지내냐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아니, 제 말 들어보세요.
그게 그런 거잖아요. 그게 권력이 이용해서 권력기관을 동원해서 댓글 그 권력 그 기관이 국정원이 댓글 부대를 동원해서 그거를 가지고 몰아간 거 아닙니까?
아, 잘못했다. 아니, 들어보세요.
그리고 기업인 불러다가 협박해서 조사해서 뒷조사해서 나오다 나오다 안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끌고 갔다는 게 다 밝혀졌잖아요.
안 나왔다는 게 무슨 말이죠?
그게
뭐가 안 나왔다는 거예요? 아니, 제 말은 대통령의 목숨도 중요하죠.
알겠습니다.
자, 제 말 들어보십시오.
요거는 진 의원님 얘기를 마무리 듣고 제2주제로 넘어가죠.
아니요. 아니, 지금 서 전 의원께서는, 아니,
진 의원님, 악 쓰지 마시고요.
예, 하여튼.
악 쓰지 마시고 그냥 이
지금 아니,
알겠어요.
건은
소외약속이요.
아니, 그러니까,
정치 보복을 우리가 정치 보복과 이 정권의 잘잘못을
알겠습니다. 예.
좀 요약해서.
구분해서 해야 되는 것이지.
아니, 제가 말이죠.
그게 아니 그건
저도 말씀 좀 드립시다. 너무 길다.
잠깐만.
근데, 아니,
뭘 가지고 그렇게 적당히 물타기 하지 마시라고요.
잠깐만.
저도 말씀 좀 해야죠.
예, 그 마지막으로,
노무현 전
했잖아요, 많이.
그건 내가 결정해.
대통령이 자살하신 거에 대해서는 정치보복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변 검사가 투신해서 자살한 거는 정치보복이라고 생각 안 하십니까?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저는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예.
목숨의 가치는 대통령을 지낸 분이거나 검사를 지낸 분이거나 같습니다.
예.
그리고 권력을 동원했다고 했는데 변 검사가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래요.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돌아가신 것은 제가 볼 때는 댓글 이런 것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그거는 분명히 하셔야지 자꾸 그런 식으로 물타기 하는 건 저는 문제가 있다.
알겠어요. 예, 얘기가 너무, 예.
그러니까 사람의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진 의원님, 지금 이 안에서 자꾸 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을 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지
예, 제가 얘기를 좀 끊겠습니다. 예, 예,
함부로 말씀 제가 안 하지 않습니까?
마세요. 예?
아니, 아니.
뭐가 이게 함부로 하는 말씀하는 겁니까?
지금 함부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변검사의 목숨은 그러면
누가 지금 그걸 변검사가 지금 변검사하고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같은 선상에서 놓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변검사는 범죄인이었잖아요.
자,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저는
알았습니다.
그의 죽음이 대단히 안타깝고 대단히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 국정원에서 했던 행위들을 가지고 검찰 조사를 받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감옥 가게 생겼었잖아요.
아니요, 들어보세요. 그건 잘못했다고 해요. 아, 잘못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두 분 다 이제 하신 말씀 다 하신 것 같아요.
그걸 같은 동영상에 놓고 그런 얘기를 하면 됩니까?
근데, 서갑원님 다른 방송에서 볼 때 굉장히 점잖으셨는데, 오늘 국회 방송 나오시니까, 아, 알았어요.
예. 지금 얘기하는 게 그러잖아요.
예, 예, 아주 치열하게 이제
예.
제가
예.
하시는데, 예.
매우 소외감을 느끼는데요.
<laughs> 우리 그럼 김유정 의원님이 한 10초만 얘기하고 두 번째 주제로 들어가죠.
네. 어찌됐거나 이 적폐청산이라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문재인 정권의 일성은 그거 아닙니까?
예. 예.
특정 개인에 대해서 뭔가를 타겟으로 삼는 게 아니고 어느 시대건 어느 정권이건 간에 구시대 구조적인 모순은 청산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미 이제 그거는 시작이 됐고요. 또 하나는 이 과거 청산이든 또 개혁이건 뭐 새로운 시대로 향하는 어떤 그 목전을 앞에 두고 있건 그런 상황이건 간에 저는 국민적 공감대가 없이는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논란이 길어질수록 저는 이미 국민들이 이제 좀 갈등과 분열 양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그 리스크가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정권이 조금 결론도 빨리 내리고 결단을 빨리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빨리 내리고. 하여튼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하여튼 뭐 국민이 최종적으로 여론에 의해서 판단이 나겠지만은 상당히 정치적으로 아주 쟁점화되고 논쟁화될 수 있는 성질임을 또 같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최종으로는 결국은 뭐 법과
사법부가 하는 건 그렇죠.
그렇죠.
국민 여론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첫 번째 주제, 서갑원님 좀 긴장을 좀 예.
저한테 그러지 말고 진성호 원장 얘기하지.
아, 그럼 두 분, 그러신가요?
왜
저는
아, 두 분 다.
나한테 그래? 나한테
두 분은 잘하시네.
그래요. 아, 예.
왜
아, 나 처음 나오셔갖고 나는 그냥, 예. 아.
예?
지훈 좀 약간 좀 수위를, 예.
우리 전 점잖게 하지 않습니까, 원래부터가.
그렇습니까? 예. 아, 예. 우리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주제는 이 정도로 정리, 또 하실 말씀이 물론 계시겠지만, 또 다음 주에 나와서 또 하시면 되니까요. 예. 이 정도 하고.
처음에 너무 화기애애했죠, 시작이.
글쎄 말이야. 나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 방송에서 볼 때 굉장히 점잖으셨는데, 오늘 국회 방송 나오시니까, 아, 알았어요.
예. 지금 얘기하는 게 그러잖아요.
예, 예. 아주 치열하게 이제
예.
제가
예.
하시는데, 예.
마치 무슨 그 뒷골목의 이 깡패들처럼 조폭들처럼 무슨 그 지금 국민들 상대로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이제 전직 대통령께서 외국 나가시면서 사실 본인으로서는 서운한 것도 있고 뭐 이 감정적으로 또 기자들까지 오랜만에 몰려드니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명색이 우리 대통령 아니었습니까, 정직?
예. 네.
그러면 대통령답게 꼭 하실 말씀이 있었으면 그러면 원세훈 좀 그 국정원장 그 구속돼 있고,
사과라도 했어야 된다.
그렇죠.
뭐 그런 말씀이신 거.
그다음에 김관진 국방부 장관 구속돼 있고 그러면 그게 그냥 개인적 일탈 행위로 간 게 아니잖아요.
알겠습니다.
하고 MB의 측근이라는 사람을 익명으로 보도한 걸 지금 우리 혼재해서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일단.
왜냐하면 지금 노무현 파일이 있다 이 이야기는요. 한 방송에서 익명으로 MB의 측근이라고 하고 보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방송에서 보도하려면 누군지를 이야기하고 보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No, no.
이동관 수석도 얘기했어요.
이동관 수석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뭐냐면, 예, 그러니까요.
그래요?
그 한 방송에서 MBA 관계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도를 한 것이고요. 지금 많은 말들이 혼재되어 있는데, 자, 적폐청산이냐 정치보복이냐 정치보복이라는 단어도 MB 입으로 말한 거의 그 뉘앙스하고 그 다른 언론들이 누구 뭐 측근이라고 해서 하는 거 좀 혼재되어 있는데 그건 분명히 좋겠다는 것이고요.
네.
또 하나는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의 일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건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느냐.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부분에 대해서도요. 김당이라고 오마이뉴스의 그 청와대 출입 기자가 쓴 책에 보면 김대중 정권, 뭐 노무현 정권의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있죠. 김당 기자.
지금도 그것은 노무현 정권 때 김만복 원장이 그 뭐 3천만 불인가요? 그중에서 1,000만 불은 뭐 북한 관련해 썼다고 한 것이 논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총무비서관 정상문 씨인가요? 그 노무현 정권 때 그분이 국정원 돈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도 좀 나왔었고 또 실제로 재판이나 검찰에서 나온 것들을 보면 DJ 시절에 국정원 돈이 예를 들어서 3,500만 원인가가 그 DJ의 차남에 갔다는 이야기 또는 권노갑 씨한테 간 뭐 1억 2억 원 정도가 국정원 돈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검찰 조사에서 나왔었는데 그때는 왜 그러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조사하지 않았는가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다 조사라는 겁니다. 제가 봐도 저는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국가의 돈을 세금을 갖다가 써야 될 때가 아니라 쓰지 말아야 될 때 썼다면 그건 당연히 범죄 아닙니까? 처벌해야죠. 그러면 검찰이 동일한 잣대를
정권에서 지금 그 대통령께 다 보고까지 했다. 김관진 장관 그렇게 얘기를 했고 또 원세훈 원장도 그거 다 청와대 보고했다는 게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그걸 제거를 했고 다 확인하지 않았더라도 죄송합니다. 국민들한테 한 게 도리고 그리고 뭐 한마디 하시더라도 하는 게 예의고 대통령다운 것인데.
일단은 노무현 정부 때 자료를 꺼내도 아무 상관없다.
그렇죠. 아이, 그렇죠.
있으면 까라. 뭐 그런, 예, 아, 알겠습니다.
꺼내라 이거죠. 꺼내다 이거죠.
예.
꺼내서 괜히 맥없이 그냥 이게 물타기 하고 설설설 하면서 발목 잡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본질을 흐리지 말고, 예, 본질을 흐리지 말고 분명하게 할 건 하자.
알겠어요. 김진영 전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근데 그 자료가 있어요?
그좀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노무현 정부 때 꺼낼 자료가요?
모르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아니요.
아직 뭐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건 좀 다른 게 뭐냐 아니요. MB가 한 말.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돌아가신 것은 제가 볼 때는 댓글 이런 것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그거는 분명히 하셔야지 자꾸 그런 식으로 물타기 하는 건 저는 문제가 있다.
알겠어요. 예, 얘기가 너무, 예.
그러니까
진
자,
사람의 그거에 대해서
의원님 지금
잠깐만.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이 안에서 자꾸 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을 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지
예, 제가 얘기를 좀 끊겠습니다. 예, 예,
함부로 말씀 제가 안 하지 않습니까?
마세요. 예?
아니, 아니.
뭐가 이게 함부로 하는 말씀 아닙니까?
지금 함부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변검사의 목숨은 그러면
누가 지금 그걸 변검사가 지금 변검사하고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같은 선상에서 놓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변검사는 범죄인이었잖아요.
자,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저는
알았습니다.
그의 죽음이 대단히 안타깝고 대단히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 국정원에서 했던 행위들을 가지고 검찰 조사를 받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감옥 가게 생겼었잖아요.
아니요, 들어보세요. 그거 잘못했다. 잘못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자, 두 분 다 이제 하신 말씀 다 하신 것 같아요.
그걸 같은 동영상에 놓고 그걸 얘기를 하면 됩니까?
근데, 서갑원님 다른.